역곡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역곡 남부역 역세권에 위치한 빌라인데요. 최초 분양가보다 가격을 정말 대폭 인하했습니다. 지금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어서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역곡 남부역을 제가 걸어서 가봤는데요. 대형 마트까지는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대형 마트에서 신호등을 건너면 바로 역곡역이기 때문에 10분 이내로 역곡역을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역곡역의 최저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 입주하실 수 있는 현장이에요. 자, 그럼 자녀 세대 빌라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부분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사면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집이에요. 채광이 정말 좋은 집입니다. 자, 거실 천장 보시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에서 아트월 폭 사이즈는 3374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디귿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 3구, 주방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요. 자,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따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우측으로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장을 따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기존에 냉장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냉장고 장을 짜게 되면 그 냉장고가 안 들어갈 확률도 좀 있어서 사실 장이 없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싱크볼은 안쪽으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혼부부이시거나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거나 우리 어머님들 3인에서 4인 식구 사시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주변에 학교도 가깝고 역도 가깝고 시장도 아주 가깝습니다. 자, 우측에 메인 첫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향 쪽이라서 채광이 여기 끝까지 들어오고 있어요. 자, 안방에 장을 짜신다고 하면 왼쪽에 여기 욕실 문이 있어요. 그래서 욕실 문까지 이렇게 장롱을 짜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 창문을 살려서 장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변기까지 되어 있어요. 욕실이 많이 넓은 편은 아니어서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맞은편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톤 벽지에 그레이 색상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집이에요. 자, 여기 작은 방 사이즈는 2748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제가 참고하시라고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771 나오는 사이즈예요. 자, 안쪽에 다용도실 보시면 지금 분양사무실로 쓰고 있어서 잔짐이 좀 많은데 여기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뒤쪽으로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다 올리실 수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반대편에다가 수납장 짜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리수거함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메인 욕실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우측에 욕실장에 이제 수납하실 수 있게 밑에 수납함이 따로 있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한 역곡역 역세권에 위치한 빌라고요. 사실 역곡역 주변으로 빌라가 없습니다. 새롭게 오픈한 현장도 분양이 다 끝났고 지금 남아있는 빌라는 여기뿐이에요. 역곡 쪽으로 빌라 찾으시는 분들 얼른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